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하나님, 이 시간 해피TV 친구들과 영상으로 함께 예배 드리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작은 손과 발, 입술로 하나님만 찬양하게 하시고 예수님 닮은 마음으로 병들고 어그러진 세상을 사랑으로 품고 섬기는 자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섬기시는 사역자분들을 축복해 주시고 함께 예배하는 해피TV 친구들 가운데 주님 함께 해주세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이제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고고!
6과 예수님이 시험을 이기셨어요.
오늘의 말씀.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마태복음 4장 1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신 후 성령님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어요. 예수님은 여러 날을 광야에 계셨어요. 예수님은 기도하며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 생각하셨어요. 예수님은 광야에서 아무 음식도 드시지 않았어요. 예수님 배가 고프셨죠. 그때 마귀가 예수님께 다가왔어요. 마귀는 예수님을 죄에 빠뜨리려고 했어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에게 떡이 되라고 해보아라.
만약 예수님이 능력으로 돌을 떡으로 만들어 드셨다면 더 이상 배고프지 않으셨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주실 거라고 믿으셨죠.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예수님은 죄를 짓지 않으셨어요. 마귀는 예수님을 예루살렘으로 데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했어요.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성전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하나님이 보호해 주실 것이다.
마귀가 말했어요.
성경에 이렇게 쓰여 있지 않느냐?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 너를 보호하시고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실 것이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마귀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사용해 속이려고 한다는 것을 아셨어요. 마귀의 말은 어리석었어요.
성경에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기록되어 있다.
이번에는 마귀가 예수님을 아주 높은 산으로 데려갔어요. 아주 멀리까지 보이는 곳이었죠. 그 땅에 있는 왕국은 위대했어요.
내가 이 왕국의 모든 돈과 능력을 너에게 주겠다. 이 모든 것을 원한다면 내게 엎드려 경배하라.
내게서 물러가라. 성경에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라고 기록되었다.
그러자 마귀는 예수님을 떠났고 천사들이 와서 예수님을 섬겼어요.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받는 동안 결코 죄를 짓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시험 받으셨지만 죄를 짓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언제나 옳은 선택을 하셨어요. 죄 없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어요. 우리가 죄의 유혹을 받을 때 거절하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도움을 구할 수 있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Happy New Year 친구들! 오늘부터 MC chant와 함께 암송 말씀을 chant해 볼 거예요. 여러분들 다 자신 있나요? 소리 질러! 그럼 우리 다 같이 말씀 암송 chant 시작하겠습니다. Go go! 요한복음 3장 16절 친구들 다 같이 함께 외쳐볼까요? 1, 2, 3, 4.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이번에 이어서 함께 불러볼까요? 1, 2, 3, 4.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